네, 그리고 산림조합 중앙회장님, 아까 우리 존경하는 권성동 의원님께서 지적해 주셨습니다만 이 중앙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 온라인 쇼핑몰 푸른장터 이거 좀 적극적으로 좀 이 검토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언택트 비대면 시대 아니겠습니까?
네.
이렇게 되면 이 임산물의 판로 확보를 위해서 푸른장터 같은 온라인 쇼핑몰이 우리 임업인들에게 매우 좋은 공간이 될 수가 있어요. 근데 왜 이렇게 이걸 방치하고 있는 겁니까? 예? 제가 이렇게 이번에 이거 쭉 검토를 해보니까 말이에요. 어? 이게 지금 그, 어, 이 푸른장터에서 매출 일 원도 못 낸 업체가 전체 삼백, 삼백사십팔 개 업체 중에 이백사십삼 개나 돼요. 어? 이게 매출이 빵원인 업체가, 어? 이렇게 많단 말이에요. 이게 그럼 푸른장터 온라인 쇼핑몰 뭐더라 만들고 뭐, 만든 목적이 뭡니까? 어? 그리고 이 저기 뭐야 쇼핑몰 그 매출 내역을 보더라도 이 장터에서 임산물 매출이 사십 퍼센트도 안 돼요. 아까 우리 권성동 의원님께서 막 지적했듯이 나머지는 이 전산용품, 사무용품, 생활용품 이런 것들이거든요. 그래서 회장님께서 이 푸른장터를 만든 목적에 맞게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이 비대면 시대에 각별히 각별히 신경을 써가지고 이 활성화 방안을 좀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꼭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